네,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아나운서님이 운칠기삼을 어, 말씀하셨습니다. 저 차 대표는 엄청 싫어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투자에 있어서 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 칠이라는 운을 향해서 공부하라는 의미겠고, 그 중에 삼이라는 확률, 그러한 기회가 오지 않느냐라는 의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을 거-, 우, 실력이 없으면 운이라도 도전을 해서 실력 갖추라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초보자에게는 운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요즘과 같은 시기에서 투자를 할 때 실력이 없으면 그 운을, 기회를 만들 수가 없지요. 저는 부동산도 하나의 투자의 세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력만 갖춘다면 얼마든지 기회를 만들 수 있고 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부동산 언제가 운이 만들어질까요? 궁금하시죠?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그의 운의, 운의 기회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방송 꼼꼼하게 시청하신다면 아마 그 기, 노력, 공부하는 부분 칠은 금방 채워질, 삼은 채워질 것 같고 또 운 칠은 오늘 대표님께서 또 기운으로 전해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은요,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큰 돈은 없고 작은 돈으로 좀 투자를 시작해보고 싶은데 아파트보다는 좀 빌라 투자 접근이 쉬워 보이지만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무서워요 라는 고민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꼭꼭 박사의 강의입니다. 오늘 대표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바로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아, 이천십사 년, 특히 십오 년에서 한 십팔 년 사이에 대부분 고민 상담이 아파트 어디에 투자할까요? 라고 많이 했었고, 갭 투자 어디였, 어디가 좋을까요? 많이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요즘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랐고 또 규제가 들어가면서 부동산 가격이 조정기에 들어가니까, 어, 요즘은 소액 투자로 어디에 할까요? 라고 물어보죠. 특히 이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의 세계고 또 돈이 많은 고액보다는 소액으로 투자를 함으로써 또 투자의 진미를 누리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요즘은 빌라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질문이 많습니다. 어디에 빌라를 투자해야 되는지, 빌라 사기만 하면 가격이 떨어질 거고 또 세도 안 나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 건지 많은 분들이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을 부동산 투자, 빌라 투자 무서워요. 어떻게 투자하나요? 라고 물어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부동산은 말이죠. 아파트니 뭐 빌라니 오피스 상가니 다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중요한 게 지역 선택이 중요합니다. 뭐 말로는 뭐 여러 가지 뭐 표현할 수도 있겠죠. 뭐 입지다 뭐다. 입지가 좋으면 가격 비싸고요. 지하철 역세권 투자라고 하면 그 전문가 아니에요. 그건 다 알아요. 그냥 태어나는 아기도 압니다. 그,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지역의 가치가 어떻게 올라갈 건지, 어떻게 내가 투자를 해서 벌 건지 전략을 좀 짜면서 하는 것 같고, 또 해야 될 것 같고, 내가 지금 투자해서 바로 돈을 벌 건지, 지금 투자해서 나중에 벌 건지, 내 아들이 돈을 벌 건지, 내 손주가 돈을 벌 건지, 이러한 계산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빌라를 좀 어디에 투자하면은 좀 더 아파트보다 더 나은 투자가 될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아파트가 또 어느 정도 조정받고 나면 또 다시 또 아파트 투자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투자라고 하는 것은 내릴 때와 오를 때를 서로 알면서 서로 영역을 듬나, 덤나, 넘나들으면서 오를 때도 벌고 내릴 때도 벌고 평평하게 그냥 보합세를 유지하더라도 벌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부동산 고민 시간, 시간을 계속 즐겨보시면은요, 요런 감이 많이 생길 거라고 보여집니다. 빌라, 대체 뭐가 빌라일까요? 빌라는 어, 건축법상에 아무런 용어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통칭, 사회적으로 부르는 이름인데 한번 살펴보죠. 우리가 보통 건물 하면 주거용과 영업용 두 개로 나누어집니다. 주거용 그야말로 그냥 잠자는 거고요. 영업용은 그야말로 장사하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가 주거용이면서도 또 영업을 해야 하는 것들이 있죠. 그것을 우리는 준주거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오피스텔도 있죠. 근데 여기에 기준, 주거용이냐 아니냐 그런 기준은 취사. 우리가 밥을 해먹고 여기서 잠을 잘 수 있느냐, 취사와 숙식을 할 수 있느냐, 요런 부분인데 주거용은 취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용은 취사가 안 됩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 영업상 취사를 해야 되는 거 있죠. 식당이라든가 이런 거, 이런 것들은 그 나름대로 또 법규에서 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준주거용은 잠을 잘 수 있고 그리고 사무실도 사용할 수 있으면서 취사가 가능한 거, 뭐 오피스텔 같은 거겠죠. 이런 부분을 나눠집니다. 그러면 주거용 중에 두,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지죠. 단독주택이냐 공동주택, 주택이냐 이런 거죠. 이것은 소유의 개념, 소유의 개념이죠. 소유. 일 인 한 명이 단독적으로 소유하는 것들이냐, 아니면 공동, 공동주택, 같은 땅과 건물을 여러 명이 공유해서 공동으로 소유하느냐 하는 소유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은 또 나누어지죠. 진짜 단독이냐, 진, 다가구냐, 다중으로 나누어지는데, 단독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에 이 층이 있는데 집 나가서 외부에 계단이 있, 있지 아니하고 내부로 올라가는 거죠. 대부분 단독주택은 고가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특세도 내야 되고 뭐 이런 세금이, 고가주택 사니까 세금이 더 많이 내겠죠. 그런데 여러 사람, 단독주택은 건물 하나를 인, 한 가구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죠. 아니면은 부모와 자식들이 살거나 이렇게 돼 있고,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한, 하나의 소유자가 한 명이지만 여러 가구가 살고 있죠. 요즘 많이 보면 다가구 주택을 멸실 처리해서 다세대로 많이 짓죠. 다가구 주택은 한 사람 주인 세대가 살면서 투룸, 쓰리룸이 쭉 있으면서 취사할 수 있는 여러 가구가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걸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고요. 다중주택 있죠. 대학가, 역세권, 상권 지역, 직주 근접 지역에 보면 아, 뭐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고 또, 어, 좀 이게 숙식, 어, 뭐, 식사는 안 하더라도 숙박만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건물들이 좀 있죠. 이걸 다중주택이라고 하는데 다중주택은 이중성이 있죠. 한 주인 세대는 취사를 할 수 있게 하고 나머지 원룸들 이런 것들은 취사를 못하게 한다 해서 이중적 다중주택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인이 보통 삼 층에 살고 지하 일 층에 지상 이 층은 방을 여러 개 막 열네 개에서 열여덟 개 이렇게 막 지어가지고 월세만 내게 하지요. 그런데 여기는 보일러가 들어가가지고 집은 따뜻하게 할 수는 있지만 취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늘 불법이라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걸 불법적으로 개조를 해서 여기에서 세를 받아먹으면서도 뭐 숙식을 어, 수, 어, 어, 잠만 자는 게 아니고 식사를 만들어 먹게끔 여기에다가 어, 불법적으로 취사를 할 수 있는데, 요런 것들이 지금 현재 불이 나면 화재 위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정, 그러니까 검증되지 않은 취사세를 넣기 때문에 이런 것들 화재가 나면 많이 위험하죠. 이러한 변종 형태가 집, 뭐, 예를 들면 다주, 다가구 주택 쪼개기, 뭐, 또는 다가구 주택을 고시, 고시원처럼 쪼개가지고 살게 해서 불이 나면 확 타버리고, 뭐, 보험도 제대로 받을 수 없게끔 또 화재에 예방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것들이 좀 많이 있죠. 그런데 뭐 저는 그냥 항상 정상, 정, 저는 뭐 정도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단독과 다가구는 좋아하는데 다중주택의 불법적인 그러한 용도 변경으로 뭐 또 이렇게 뭐 월세를 많이 받는 거 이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동주택도 알아봐야 되겠죠. 공동주택은 여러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데 땅, 땅 보면 알겠죠. 여러 사람이 공유할 수 있는데 여러 세대가 어, 살고 있다. 여러 세대가 주거하면서 세대별로 주인이 나누어진다. 그래서 공동이면서 다세대 주택. 우리가 많이 헷갈리죠. 다가구 주택과 다세대 주택 생김새는 같은데 등기부 등본을 보면 집합 건물로 나눠져 있는 것은 다세대 주택이고요. 그냥 단독 그냥 아니면 주택 있는 건 다가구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보다 좀 큰 거, 큰 것은 연립주택이죠. 연립주택과 다세대 주택을 어, 보면은 우리가 어, 여기 얘는 육백육십 제곱미터 연면적, 이 일, 이, 삼, 사 층의 전체적인 바닥 면적을 합산해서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되면은 다세대 주택이고, 초과가 되면 연립주택이죠. 요걸 또 지을 때 동과 동 거리, 거, 동간 동간 거리를 사 미터를 떼야 되는 또 법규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도 공동주택이죠. 대표적인. 여러분들은 아파트는 잘 알고 있는데 다세대와 연립은 투자를 아시는 분도 많이 있겠지만 잘 모르는 분도 많이 있다. 여기에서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중주택은 삼 층 이하로 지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이 사 층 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지하를 파서 우리가 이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든다라는 거고, 다세대 주택은 사 층까지밖에 지을 수가 없죠. 그런데 우리가 주차난도 심하고 하니까 일 층을 필로티로, 필로티로 만들었을 때 오 층까지 올라올 수 있죠. 그래서 보통 보면은 다세대 주택이나 연립주택은 오 층으로 돼 있는데 주거할 수 있는 공간은 사 층밖에 안 되고 일 층에 주차장이 있고 자그마한 근생, 어, 주택이 아닌 것들이 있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다세대와 연립은 사 층 이하다. 사 층 이하라고 하는 것은 주차장 층수를 뺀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파트, 아파트는 오 층 이상으로만 지어진 걸 아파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빌라라고 하는 것은 아파트는 영어란 말이에요. 다세대와 연, 연립은 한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도 영어 쓸래. 그래서 빌라라는 말을 여기서 주죠. 통칭해서. 그래서 다세대와 연립주택을 하면 대부분이 빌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건축법상의 용어는 아닌데 그냥 빌라 하면 여러분 다 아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빨간 건물에 뭐 요즘은 돌 붙여서 뭐 콩, 철근 콩 올라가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파트는 오 층 이상 지어진다. 다세대와 연립은 사 층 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업용으로는 보면 근생, 상가, 사무실, 빌, 빌딩, 뭐 각종 뭐 영화관 이런 걸 다 영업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준주거용이 있죠. 준주거용인데 오피스텔. 많은 분들이 뭐 아파텔이니 뭐니 막 이상한 또 이름 지어가지고 하는데 그냥 오피스텔이다. 오피스텔은 영업용이면서 그리고 또 주거용이다 보니까 취득세가 요런 것들은 뭐 육억까지는 일 점 일 퍼센트, 육억에서 구억까지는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또 구억 이상에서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오피스텔은 약 사 퍼센트, 사 퍼센트에다가 뭐 지방세, 교육세 하면 사 점 육 퍼센트의 취득세가 나온다. 그리고 오피스텔은 영업용이니까 건물분 부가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오피스텔 사가지고 부가세 내고 이 주택 임대사업 넣어서 사 점 육 퍼센트의 무거운 취득세를 감면받기 위해서 팔십오 퍼센트 감면받기 위해서 주택 임대사업자를 넣게 되죠. 오피스텔은 어, 실상이 사무실이면 상가로 돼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지만 오피스텔 같은 경우엔 주거로 사용하면 주택수에 포함된다. 그렇, 그렇지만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를 내야 되는 부분이고 주택 임대사업자를 하면 그냥 엄연한 주택과 같이 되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땅 지분이 작고 또 상업지역 내에 주로 있다 보니까 이십 년 보통 오피스텔의 수명은 십칠 년 정도가 넘어가면 가격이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월세용으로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에 비슷한 생활형 숙박시설, 요즘과 같이 중과세가 심한 시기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이 인기가 좋겠죠. 얘는 전세도 월세도 단기임대도 다 놓을 수 있으면서 얘는 무조건 숙박시설로 숙박을 하던 잠을 자던 주거용으로 사용하던 얘는 무조건 업무용, 영업용으로 보기 때문에 영원히 주택수에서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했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궁금해한 이 빌라가 거-, 저, 정말 투자하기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요걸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빌라 하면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동네는 비좁고 기, 뭐 길, 기, 동네도 작지만 낡은 데다가 뭐 사 미터, 육 미터 도로로 돼 있다 보니까 주차하기도 불편하고 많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투자를 해야 될 건지 말아야 될 건지 많이 전세가 나갈까? 이게 팔릴까 고민이 많으신데 요 기준으로 하면 투자 지역을 잘 선택할 수도 있고 또 손해를 날 수가, 손해 나지도 않으면서 또 갑자기 어느 날 또 벼락부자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죠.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는 많은 수요가 있어야 됩니다. 실거주 수요도 많아야 되고 또 보유하시는 분들이 오피스텔보다 대체해서 월세 장기적으로 보고 언젠가는 재개발 재건축까지 보는 거기 때문에 빌라는 주변에 직장, 직주 근접 지역이어야 돼요. 이 직주 근접 지역이려면 먼저 어, 기업체가 많이 있어야 되겠죠, 주변에. 그리고 그러면 직장인이 많겠고 또 역시 기업, 기업체가 많으면 상권 형성이 잘 됩니다. 그래서 많은 종업원들이 또 있겠죠. 그래서 먼저 빌라는 항상 직주 근접 지역이 유리하다. 전세도 유리하고 월세도 유리하고 실거주수도 있기 때문에 매매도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교통이 좋아야 되겠죠. 교통이 좋아야 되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빌라가 교통이 좋아야 되냐면 대부분 사회초년생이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집 아파트를 좋은 걸 샀어. 내가 아이 낳으면 좋은 학군에 보내려고. 그런데 나, 자, 나는 지금 현재 당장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전세 놓고 사놨으니까. 그래서 돈을 모, 전세를 다시 내보내고 내가 들어가 있는 돈을 모아야 돼요. 그러면 자기가 직장생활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교통이 좋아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지하철, 그 다음에 뭐 대중교통 뭐 이런 거 좋은데, 저는 여기다가 지티엑스니 뭐 이런 거 뺐어요. 에스알티니 빼고. 이게 지티엑스니 에스알티 타고 다닐 정도로 멀리 있는 곳에 빌라값이 오르느냐? 절대 안 올라요. 땅, 이 빌라는요, 대지, 이게 단독주택, 단, 항상 빌라는 단독주택이 보여, 안고 있는 대지 가격, 땅값이죠. 땅값이 상승해야만 오릅니다. 왜? 건물이라는 건 오래되면 다시 지어야 되잖아요. 그 짓는 땅값이 비싸면 거기에 빌라라는 건축비를 올려서 파는데, 이 대지값이 높은, 노, 중요한데, 내가 예를 들어서 에스알티 타고 가가지고 아니면 지티엑스 타가지고 멀리, 서울에서 멀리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십사 분 만에 가니까 가서 했어. 빌라를 샀어. 누가 빌라를 가서 다음 살 사람이 있겠느냐는 거죠. 거기는 왜? 아파트도 싸니까. 이해 가시죠? 그래서 항상 교통이 아무리 좋아도 지역 선택을 매우 잘해야 돼요. 그래서 요것은 여러분들이 교통 좋다고 무조건 뭐 지하철 역세권이 무조건 투자하고 그러는데, 역세권이 사람 잡는다. 이것도 좀 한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 아이를 키우고 내가 여기서 살면서 교육 잘해서 또 돈도 많이 벌어야 되겠지만 아이가 잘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초, 중, 고 학교가 있어야 돼요. 물론 학군으로 발전하면 비싸지니까 더 좋겠죠. 그 중에서도 특히 중학교가 있어야 돼요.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이 중학교거든요. 공부 습관, 그리고 고등학교 가는 어떤 목적지를 정할 수 있는 그런 거 더 중요하죠. 또 고등학교 잘 가고 나면 대학교 잘 가니까 이 중학교가 우리 교육의 핵심 허리이기 때문에 중학교가 선호도가 높은데, 그리고 중학교가 인기가 좋은 데가 좋겠죠. 그래서 중학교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항상 학군보다는 학교, 빌라는 학군이 좋기가 좀 어렵죠. 왜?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돈 좀 벌면 아파트 좋은 데로 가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중산층이야 서민들이 좋아하는 부분들인데, 저는 중학교가 좋은 데를 선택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빌라는요, 학군이 좋은 데가 있어요. 어떤 데냐면 앞 주변에 아파트가 둘러쳐진 데, 아파트가 삼십삼 평형, 우리가 말하는 백구 제곱미터형 아파트가 팔억 이상인 지역, 이런 지역은요, 학군 형성도 되면서 자연스럽게 빌라에 사는 아이들도 이런 아이들과 섞여서 하기 때문에 학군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파, 어, 보통 빌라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주변에 아파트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이 팔억이 좀 무리라면 최소한 칠억 이상인 지역, 이런 데서 그냥 삼 킬로미터를 벗어난, 삼 킬로미터도 무리야. 그냥 이 어떤 집 딱 잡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삼십삼 평의 아파트가 팔억이다. 그럼 반경 한 이 킬로미터 이내에서 빌라를 사시면 하늘이 무너져도 빌라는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투자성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살다 보니 자기가 빌라에 살다가 돈을 벌었어요. 내일은 팔지 마시고 이사 가면서 요 빌라의 가격이 주변이 시세가 오를 만한지, 월세가 잘 나오는지, 월세가 잘 나오면 계속 가져가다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재개발되면 가격이 급격히 오릅니다. 주변의 가격이 팔억 이상인데 아파트, 아파트가 이렇게 높은 지역에서 내가 갖고 있는 빌라가 재개발을 한대. 그러면 가격이 폭등을 합니다. 그런데 어디죠? 노량진, 뭐 신길 뉴타운, 뭐 왕십리 뉴타운, 그 다음에 아현, 공덕 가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달동네들이 지금 뭐 십사억, 십삼억 되는 아파트들은 다 여기 재개발을 시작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단독주택을 부셔서 빌라를 만들어요. 단독주택과 빌라를 부셔서 아파트를 만듭니다. 아파트를 부셔서 아파트를 만들죠. 아파트 투자해서 뭐 얼마나 오르겠어요? 정말 많이 오르는 건 단독주택 빌라가 많은 지역에서 아파트 들 때가 더 많이 오르고요. 아파트는 전체적인 지역 가치가 올랐을 때 재건축에서 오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목돈은 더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수익률로 봤을 때는 이렇게 재개발 또는 단독주택 재건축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특별한 상황이 발생되면서 가격이 많이 오른다. 특별한 상황은 뭐 전에 늘 말씀드리겠지만 재개발, 단독주택 지역지에 재개발하려면 노후도죠. 이십 년 된 다세대 주택 또는 건물, 노후된 건물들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고, 또 뭐 일 헥타르당 호수 밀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고, 또, 또 건물들이 사 미터 도로에 접한 게 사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 뭐 그다음에 또 뭐 여러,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다세대 주택, 빌라라는 것도 투자를 하면 매우 유리할 수 있다. 왜? 서울은 빌라와 단독주택이 계속 없어요. 이제 강남은 거의 없잖아요. 일원동, 뭐 양재동 뭐 남아있고 나머지는 이제 뭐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빌라라고 무시하거나 폄하하지 말고 돈이 되면 투자하라. 그래서 요즘은 아파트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업무지구 같은 거, 이게 막 직장인이 마구 늘어나는 뭐 마곡지구, 방화동 같은데 이런 데는 지금 빌라도 없죠. 어, 왜냐면 벌써 아파트들이 구억, 십억 넘어갔잖아요. 삼십 평대 아파트들이. 그러니까 직장인 지금 현재 보면은 뭐 올해 당장 뭐 넥센도 입주해야 되죠. 내년에는 뭐 오, 뭐 오스콤 임플란트도 입주해야 되죠. 또 내년에는 또, 또 골, 막 가서 뭐 골리아크라도 많이 생기잖아요. 대기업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 살아야 되잖아요. 아파트만 다 살 수 있어요. 아파트도 물량이 없기도 하지만 너무 비싸요. 그 직장인들, 이제 우리 신혼부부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 데는 가격도 많이 오른다. 뭐 광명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하니까 가격 오르고, 또 지금 현재 서울 시내에 예를 들어서 뭐 사당동 아니면 저기 중구, 뭐 지금 현재 장충동 같은 데는 싸지만 언덕도에 싸지만 그 신당동 이런 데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서 부분 부분 따져보면 이런 불황기에도 이길 만한 투자처가 있다. 그래서 소액 투자로 승부를 걸 때 너무 재개발로 가버리면 벌써 삼, 사, 오억 투자고요.
조금 멀리 있으면 아직도 칠, 팔천 투자하는 것들도 많이 있으니까 옥석을 가리는 투자가 좀 필요하고요. 좀 전문가들의 빌라를 투자할 때는 전문가들의 상담을 받아서 꼭꼭 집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빌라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많이 물어봤고 어디 투자해 많이 물어봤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빌라 투자가 투자하기 아주 좋은 지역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